안녕하세요, 왕눈이에기입니다. 어, 오늘이 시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오전 갑오징어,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어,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. 어, 바람이 상당히 심하게 부네요. 어, 물색은 좋습니다. 어, 오늘 물때상으로 여섯 물입니다. 여덟 시 사십 분쯤 만조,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일 분, 이제 날물이, 초날물이 어, 진행되고 있겠네요. 어, 바람만 제외하면 어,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어, 오늘 장비와 채비 어, 아부가르시아 아쿠아 컬러즈 타코 스퀴드 팔 점 육 피트 엠엘 로드입니다. 이천오백 번 릴에 합사 일 호. 어, 채비는 단차 있는 채비, 어, 단차를 많이 줬네요. 스냅돌에 십 호, 봉돌 사 호, 디오디오 그레이트 에기로 오늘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왔다. 히트. 어, 에기 쭉 가져갔어요. 오케이. 촤. 아이고, 작다, 작아. 오늘 첫수. <laughs> 작죠? 킵하겠습니다. 일단 킵해 놓을게요. 너무 작나? 일단 킵해 놓을게요. 오늘 잡이 없어. 이 바람에. <laughs> 킵, 킵. 일단 킵해 놓을게요. 히트. 그렇지. 와우, 쭉쭉 가져갔어요. 두 번 당겼어, 두 번. 순식간에. 자, 요 녀석도 고만고만하네요. 네, 사이즈가 용 작네. <coughs> 두 번째 갑이. 일단 킵해 놓겠습니다. 사장님, 아, 뭐 붙어 있었어요. 뭐야, 미끌림인 줄 알았는데 붙어 있었어요. 아이, 아이고, 그렇지. 아이, 이, 이, 아이고, 이거, 이제 쭈꾸미 붙어 있었어. <laughs> 뭐야, 붙어 있었어, 뭐가? 아, 또 쭈꾸미. 아, 쭈꾸미 나오면 안 되는데. 쭈 같은데? 쭈, 쭈, 쭈. 오, 오, 우리 조카 갑이 한 마리 했어요. 갑이 나오네. 어, 괜찮다. 어, 괜찮다, 괜찮다. 나이스. 집에 가, 이제. 삼촌 잡게. 이게 표, 표현이 될라나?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. 과연, 왔다, 왔다. 뭐야? 쭈꾸미만 아니라. 아, 갑이다. 오예. 오예, 오예, 오예. 그렇지. 오, 차! 아이고, 아이고, 이 자식이. 붙어 있었어요. 화가 많이 났네요. 붙어 있었어. 아, 이렇게 바람 분다는 붙어 있는 입질을 파악하기가 좀 까다롭네요. 일단 킵하겠습니다. 시월 십구일 화요일 아, 오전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낚시 시작할 때부터 어, 터진 바람이 지금 더 심해졌네요. 어, 영상으로 약간의 백파가 치는 게 보이시죠? 네. 오늘 바람만 아니었으면 조금 기대해보고 어, 마리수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, 마리수 낚시는 못했습니다. 제가 실력이 부족해서. 네. 그래도 이 바람통에 어, 갑오징어 물론 작지만 그리고 마리수는 안되지만 얼굴을 봐서 어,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진실의 박입니다. 어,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, 사이즈가 좀 작네요. 어, 그래도 킵했습니다. 그리고 또 말씀드리지만 이 바람통에 이 녀석들, 이 녀석들이라도 나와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쭈꾸미는 그 조카 두레박에 두 마리 잡고 넣어줬습니다.